칠월 이십이일 금호강 풀코스 뛰러 나왔습니다. 저번 주는 아, 정말 에, 비가 오고 난 후라서 정말 습도도 높고 기온도 높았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상대적으로 에, 기온도 좀 낮고 어, 바람도 살짝 있어서 어, 뛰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목표는 에, 날씨도 조금 도와주는 것 같고 어, 싱글을 목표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항상 목표가 있어야 에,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몸 상태를 봐가면서 어, 목표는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. 몸이 뛰다가 아 조금 안 좋네 이러면 살짝 이제 목표를 하향 조정하고 다시 이제 페이스가 좀 안정되고 어, 괜찮다 싶으면 다시 상향해서 뭐 에, 당기고 이런 식으로 이 베이스 목표는 정하되 다시 뛰어보면서 레이스하면서 에, 목표를 수정하면서 다시 에, 멘탈을 잡아서 뛰는 것이 좋습니다. 에, 오늘은 뭐 뛰어봐야 알겠지만 싱글을 목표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참 세상을 살고 운동을 하고 이렇게 예, 하다 보면 예, 인간관계가 형성이 됩니다. 예, 취미생활에서 만난 인간관계든 직장생활에서 만나는 인간관계든 에, 친척이나 가족에서 이루어지는 인간관계든 모든 인간관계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에, 그래서 하, 예, 인터넷을 보다 보니까 참 좋은 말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에, 내려놓는 어떤 에, 삶이 나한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말 중에 뭐 안 좋은 일을 당했다면 이만하길 다행이다. 배신을 당했다면 오죽하면 그랬을까. 무시를 당했으면 그러려니 하고 살자. 예, 그런 글귀가 있었습니다. 아, 그 말이 참 와닿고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. 그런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둥글둥글하게 좀 융통성 있게 그렇게 인간관계를 하고 인생을 살면 좋습니다. 뭐 직장에서 일을 잘해봐야 얼마나 잘하고 달리기를, 예, 취미생활 달리기를 잘해봐야 얼마나 잘하겠습니까? 예, 평생을 할 것도 아니고 알고 보면 별것도 아닌데, 그러니까 이제 좀 내려놓고, 음, 좀 둥글둥글하게, 예, 그렇다고 해서 너무 느슨하지 않게 그렇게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번 주는 풀코스를 토요일에 뛰고 일요일에는, 어, 두류공원에 가서, 예, 마라톤 동호회 대구마라톤 협회, 예, 장거리 훈련을 갔습니다. 가서, 어, 이십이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. 그리고 화요일에는 우중주를 했습니다. 우통을 <laughs> 까고 운동을 못하는 정도의 비가 왔는데 집에서 쉬는 것보다는 그래도 나가서 뛰는 게 안 좋겠나 싶어서 우중주도 했습니다. 수요일에는 비가 많이 오고 난 뒤에 이 맑게 개인 이 산에 운해를 보러 비로봉을 갔다 왔습니다. 그리고 주중에는 삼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. 하루에 삼 킬로미터씩 이 킬로미터 조깅하고 천 미터 스퍼트를 하면서 오늘 이제 마라톤 풀코스를 뛰러 나왔습니다. 이 하루 일주일에 한 번씩 풀코스를 뛰는 게 스트레스를 날리는데 상당히 좋습니다. 정신건강에 좋고, 뭐 스태미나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뭐 풀코스를 뛰면 에너지 소모는 상당히 있으니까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풀코스를 뛴다고 미친놈이다, 이렇게 왜, 왜, 저, 왜 저렇게 하느냐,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, 그렇게 일주일씩 끊어서 목표가 생기면 그 일주일 안에 운동을 하게 됩니다. 그 일주일 안에 풀코스를 뛰기 위해서 짧든 길든 강하든 약하든 에, 안 하던 운동도 한번 좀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게 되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에, 뭐, 에, 이렇게 풀코스 뛰고 유튜브 찍으면서 뭐 넋두리도 한 번씩 풀고 스트레스도 풀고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에, 오늘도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
달릴까? 서둘러야겠다. 하나, 둘, 셋, 셋 뛰기. 하나, 둘!
칠월 이십이일 금호강 풀코스 <clears throat> 세 시간 구 분 삼십삼 초. 저번 주보다 확실히 어, 기온이 낮습니다. 낮고 습도도 저번 주보다 좀 양호해 가지고 오늘 싱글을 했습니다. 싱글. <laughs> 참 풀코스 혼자서 이렇게 강가에서 뛰는 게 지겹고 그렇지만 뭔가 휴일 아침을 보람있게 보낸 그런 느낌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이렇게 나마라도 뛸 수 있는 자체가 참 좋습니다. 고맙고 언젠가는 이마저도 하지 못하는 그런 날이 조만간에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할 수 있을 때, 뛸 수 있을 때 지겹고 뭐 힘이 들어도 이렇게 뛰어 놓습니다. 나중에 달리기를 못하거나 게을러서 못하든지 뭐 다른 이유로 못할 때 이런 영상을 보면서라도 참 이렇게 혼자도 이렇게 뛰었구나, 아, 이렇게 뛰, 뛰는 자체가 고맙다, 이런 걸 아, 느끼는 날이 올 수도 아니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내 생각 같으면 참 계속 이렇게 뛸 수 있는 여건이 됐으면 좋겠는데, 일단은 생활이 먼저고 그 다음이 취미입니다. 그래서 여건이 안 돼서 못 뛸 때 한 번씩 이렇게 아, 언제 에, 어디에서 이렇게 혼자 풀코스를 뛰었구나, 얼마를 뛰었구나, 그때 기분은 어땠고, 뭐 이런 에, 영상을 남기는 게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 예, 하나의 추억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. 금호강 풀코스 완주.